안녕하십니까? 성경의 사건들을 이야기로 풀어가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백스물네 번째 이야기, 그분이 함께하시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은 묵상합니다. 여호수아서는 모세 오경의 속편 같은 책입니다. 첫 절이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라고 시작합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의 연속인 셈이지요. 우리는 여기서 신명기 삼십사 장에서 모세의 죽음을 기록한 것이 여호수아라는 자연적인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연속으로 여호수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마치 사복음을 끝내고 누가가 다시 붓을 들어 사도행전을 기록한 것처럼 여호수아는 구약의 사도행전과 같다고 할 수 있겠지요. 여호수아는 모세의 시종이라고 불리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눈이었는데 물고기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태어날 때 비늘이 있었는지 아니면 생김새가 물고기 모양이었는지 특이한 이름을 가졌습니다. 그런 여호수아가 모세의 종에서 여호와의 종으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이 절 삼 절 사 절에 보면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편 대해까지 너희의 지경이 되리라. 그에게는 이스라엘 대군을 이끌어 마침내 요단을 건너 가나안으로 진격하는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초대교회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나갔다면 그들은 오히려 요단을 건너 예루살렘을 향하여 진격해 들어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명령에는 동일한 한 가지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대사명을 주시면서도 제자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찬가지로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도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너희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모든 사명과 사업의 유일한 성공의 보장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워할 것이 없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전혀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열조들의 생애와 모든 선지자들과 하나님의 종들의 생애를 살펴보면 거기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라는 아주 핵심적인 요소가 언제나 승리를 좌우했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구 절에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초대교회의 바울 선교사나 구약 이스라엘의 가나안 점령 이야기들은 영웅들의 경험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도들의 행전이라기보다는 사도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행전 곧 성령 행전이라고 붙여야 마땅하지요. 우리는 매일 우리가 싸우고 점령해야 할 삶의 목표들이 있습니다. 인생은 눈 감기까지 쉼없는 전쟁입니다. 이 전쟁의 성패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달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하루를 시작할 때 누구와 함께 하겠는가? 그분이 함께 하시는 하루는 언제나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분과 함께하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여호수아를 본받아 약속의 땅으로 나가게 해 주십시오. 담대하고 두려움이 없이 말씀에 굳게 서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나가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님 일어나 우리의 군대 장관이 되시고 우리를 통솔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거룩한 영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내려주셔서 거룩한 하나님의 신에 이끌려 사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